이스라엘이란 명칭은 오늘 본문에서 처음 언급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새롭게 부여받은 그의 이름이죠. 그런데 새롭게 부여받은 이름, 그 처음 시작은 인명, 사람의 이름이었지만 후에는 지명 또는 국명, 한 나라의 이름으로 이렇게 확장되어서 사용되는 것을 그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의 전환과 확장의 과정에는 개인의 삶과 그 삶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름은 존재의 정체성이나 그가 감당해야 할 사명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아담아 하고 이렇게 부르실 때마다 아담은 자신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 이름의 어원이 그러하듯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존재인 그 사실을 기억하며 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그 대한민국이란 이 이름은 언제부터 드러났으며 그 뜻은 무엇일까요? 현재 국호로 사용하는 대한은 조선 말기 고종 때 청의 속박에서 벗어나 독립하고 제국으로 발전한다는 의미에서 옛 삼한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이랍니다. 그리고 3.1 독립운동을 하며 임시정부를 세웠을 때 이렇게 대한민국이라고 민주정체를 분명히 드러내고 1948년 정부를 수립하면서 정식 국호로 명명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라는 어원을 살펴보면 한은 추장을 칭한다는 그런 이야기, 또 크다, 이런 크다를 뜻하는 그런 의견이 있는데 종합해서 이야기하면 추장이나 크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큰 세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큰 세력. 이런 이름과 땅덩어리를 보면 그 이름과 매칭이 잘 안 되죠. 그것이 아니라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들, 곧 사람에게 큰 능력이 있음을 말하는 것일 것입니다. 방금 내용과 연결지어 우리의 할 일이라 한다면 이 사람을 잘 기르고 세워서 그 역량을 선하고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하도록 돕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나라 우리의 모습에서 이러한 가치와 정신을 찾아보기 힘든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의 교육 현실을 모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살짝 보여주었는데 아이가 공부하라고 닥달하는 엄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엄마 보면 사채업자 같아. 빌려준 원금하고 이자 받고 싶어 안 달라 있는 사람으로 보여. 네.
웃음이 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안타까운 일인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그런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은 본문 28절에 의하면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조물인 사람이 어떻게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단 말입니까? 조금 더 세밀하게 번역한 내용에 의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자. 하나님과 더불어 힘을 얻어 강하게 된 자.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힘을 얻고 강하게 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원어 이스라엘 그 단어 자체만 보았을 때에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는 의미를 축출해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그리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야곱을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을까요? 그 과정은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3.1절 기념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서 있는 한국교회가 또한 품고 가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로 불리기 이전의 야곱, 그는 어떠한 모습이었으며 삶은 어떠했습니까? 그의 아버지 이삭은 자녀들의 이름을 정말 평범하게 지었죠. 아마 쌍둥이여서 그랬는지도 몰라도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그 모습이 곧 그 이름이었습니다. 창세기 25장에 의하면 먼저 나온 아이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에서라 이름하였고, 두 번째로 나온 아이는 손으로 먼저 나온 아이의 그 발 뒤꿈치를 잡아서 그렇게 잡고 태어나서 야곱이라 하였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장자는 곧 상속자이며 가정과 가문의 대표자이죠. 물론 무거운 책임이 따르지만 장자의 권리는 누구나가 인정하는 그리고 함부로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영적으로 이야기를 해봐도 아브라함, 이삭이 그러했듯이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축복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나온 에서는, 성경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먼저 나온 에서는 자기 감정과 그 상황을 절제하지 못해서 그 권리를 대수롭지 않게 그냥 여기고, 또 약삭빠른 야곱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이의 그 권리를 쟁탈합니다. 이 형제 간의 그 팥죽 사건이 있죠. 이 팥죽 사건은 누구의 잘못인지 가릴 것도 없이 상황이 그렇게 맞물려 벌어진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야곱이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야곱의 이야기로 들어가서 야곱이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쟁취하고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복을 받아내는 과정은 은혜롭지 못합니다. 속임수를 사용한 거죠.
그렇게 속이는 삶으로 시작한 야곱의 인생은 나중에 쭉 말년의 그런 삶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속임 당하는 삶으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사실 누군가를 속인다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일이라 할 수 있죠. 자기 안에 막 갈등이 있는데 어떻게 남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다른 사람을 속이는 과정 가운데 탄로나지 않을까 늘 마음을 졸이며 초조한 마음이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속임을 당하면 어떠한 감정이 들까요? 어떠한 감정이 생길까요? 에서가 반응한 것처럼 분노의 마음이 들끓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자의 삶을 어쩔 수 없이 고향을 떠나 타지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한참 흐른 뒤에 이 야곱은 이제 좀 나이도 좀 들고 좀 시간이 지났죠. 야곱은 에서를 만나기로 마음 먹습니다. 그런데 에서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지금 야곱은 몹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의 두려움과 에서의 묵은 감정을 조금이나마 좀 이렇게 좀 소멸시키기 위해서 그 직접적인 만남에 앞서서 인간적인 방법을 이렇게 취하죠. 자신의 소유를 이렇게 나누어서 선물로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만나기 전에 또 형의 공격에 혹시나 형이 이렇게 막 공격해 오는 것에 대비해서 아내와 자식들, 소유물들을 각각 다 이렇게 분리해 놓습니다. 한쪽을 치면 한쪽을 도망시키려고 다 이제 이렇게 계획을 짜 놓았죠. 그럼에도 해결되지 않는 그 무엇, 두려움, 뭐 지난날의 후회스러운 삶, 뭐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가족들과 소유물을 다 앞서 보내고 자신은 홀로 한 곳에 남습니다. 야곱이 주체가 되어서 홀로 남은 것 같지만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야곱이 그곳에 홀로 남도록 마음을 이끌어 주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그 다음에 이어진 사건 때문에 그러하죠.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함께 나눌 내용은, 우리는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뭐 삶의 문제가 발생했거나 또는 기도 제목이 있어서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을 찾는 경우가 대부분일 수 있는데, 물론 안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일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홀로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아멘입니까? 물론 문제로 인해 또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도 좋고 또 필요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과 반대죠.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고 반응해야 합니다.
바쁜 일상 중에 잠시 하나님 앞에 머물며 여유를 가지고 쉬어가라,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체가 되셔서 언제든 부르시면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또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좀 말씀하실 시간, 우리에게 좀 말씀하실 시간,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위대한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열어 모른 척하지 않고 응답만 제대로 해도 지금의 모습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향력을 이 나라와 열방 가운데 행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야곱을 그곳에 홀로 남겨두신 후에, 이렇게 홀로 이렇게 부르신 후에 무슨 일을 행하셨을까요? 본문 24절, 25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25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이게 갑자기 무슨 상황입니까? 야곱은 어디서 나타난 낯선 사람과 지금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씨름을 하다가 그만 허벅지 관절이 탁 하고 어긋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잘 아시겠지만 기도에 대한 내용을 다룰 때 꼭 넣는 본문인데요. 간혹 이 본문만 가지고 간혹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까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나의 생각이 관철될 때까지, 나의 어떤 기도의 제목, 나의 마음이 관철될 때까지 기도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도가 아니죠. 그것은 지독한 자기 고집을 주체할 수 없이 표현한 것입니다. 본문이 의미하는 바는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입니다. 본문에 나타난 사건의 과정과 결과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내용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와 메시지는 이 성경의 그 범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찾아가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야곱이 실제 낯선 사람과 몸싸움하는 그런 장면을 묘사한 것이기도 하겠지만 의미적으로 본다면, 기도의 내용과 연결해서 본다면 야곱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몸부림치고 있는 그 모습을 성경 기자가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몸부림치는 모습을 호세아 선지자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12장에 나와 있는데요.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자식들 줄줄이 이렇게 있고 소유도 넉넉하여서 아쉬울 것 없는 야곱이 뭐하러 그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며 울었을까요? 형의 칼에 자신은 물론 가족 모두 몰살당할까봐 두려워했을까요? 아니면 지난날의 삶이 후회스러워서 그러했을까요? 저는 하나님이 야곱으로, 역시 이 주체도 하나님이 주체가 되신 거죠. 하나님이 야곱으로 회개하게 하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회개의 내용은 자신의 삶을 자신이 이끌어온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사건 이전에 베델에서 분명 야곱은 하나님을 만났죠. 그런데 베델에서 만난 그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복을 쟁취하며 작정한 바를 성취하기 위해 아등바등 몸부림쳤던 모습, 속이는 입술, 속임당함으로 인한 분노, 두려움, 후회스러운 삶, 징글징글하게 변하지 않는 자기 자신, 도대체 누가 그 인생이 어떠한지 알아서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께서 우리 중심의 어떠함을 아시고 온전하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는 몸부림치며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 잠재되어 있고 이미 녹아든 죄악의 습성들, 고래 심줄보다 더 질긴 고집스러운 마음, 마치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위골되고 또는 부러진 것처럼 하나님 보실 때 완고하고 강팍한 우리 속사람의 징글징글한 그런 모습들이 깨어져야 합니다. 또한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울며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기의 교만한 힘으로 성공주의 신화를 추구하는 허벅 관절이 완전히 위골되고 깨어지도록 말입니다.
다시 브니엘의 은혜, 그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만나주시도록 몸부림치며 기도해야 됩니다. 살 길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물론 실체를 마주해야 하고 그것과 싸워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아프고 피하고만 싶은 내용임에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은 우리만의 몫이 아니라 그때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로 이 과정을 통과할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지금도 돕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8절 29절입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우리 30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우리를 향한, 그리고 한국교회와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뼈를 위골시키고 부러뜨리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 절대 아닙니다. 자기 힘으로 복을 쟁취하려는 야곱의 삶은 이제 그만 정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뱀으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이스라엘로 변화된 복의 삶을 살게 하시려는 것이 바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